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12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어제 그 원금보장 IMA보다 더 좋은 고배당주들 1편을 했는데요. 오늘은 2편 추가적으로 그런 고배당주들을 좀 탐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월가 동향부터 보면은 인공지능 기술주 중심의 안도랠리가 4일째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명분은 뭐 미국 경제성장률이 좋아서 그렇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달고 있는데, 뭐 다른 개별 모멘텀이 없을 때는 경제지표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S&P 500이 다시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몇몇 걱정거리, 인공지능 거품론이라든가 일본 금리 인상이라든가 이런 그런저런 걱정거리를 넘어서 걱정의 벽을 타고 계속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엔비디아 대표주 3% 상당히 강하게 반등을 하고 아마 전고점 돌파를 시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기술주는 여전히 중심이고 그친 것이 없고 수시로 어떤 장애 요인이 발생하지만 계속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 그런 관련해서 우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뭐 최고의 수혜를 받는 섹터이고 기업이다. 이렇게 해서 투자에 대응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뭐 방해 요인이 없어요. valuation 비싸다 말도 안 되고, 업황은 지금 전체적으로 전 세계가 인공지능 기술 혁신으로 이어가고 있고 뭐 그런 거죠. 그런 와중에서 삼성전자는 계속 보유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또 다른 요인으로 시장의 변동성을 준다면은 그때 또 추가 매수의 기회가 되는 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결국은 미래 배당을 목표로 해서 지금 가격을 산정하는 거잖아요. 지금 PER이 뭐 30배, 50배도 비싸지 않다라는 거는 이게 5년 뒤, 10년 뒤에 이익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때를 생각하면은 그때 받을 배당금에 비해서 지금은 비싸지 않다, 이런 거거든요, 사실은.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배당입니다. 그 미래 배당이 안 기다린다면은 주가가 왜 올라가죠? 올라갈 이유가 없죠. 그냥 순전히 도박일 뿐이죠. 그러나 이 도박의 근거는 미래 배당에 대해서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유효한 거죠.
그래서 지금 배당을 안 주고 비록 배당금 1%밖에 안 되더라도 5년 뒤 10년 뒤에는 그때는 배당금이 20%, 배당 수익률이 20% 되고 30% 될 수 있는 그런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성장주라 하고 배당에 대해서는 유보하는 거죠. 보류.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하면은 이제 현재 당장 가시화되고 있는 고배당주들을 쉽게 찾을 수가 있고, 그러한 관점에서는 이런 종목이 아니라도 현재 작용하고 있는 종목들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미래를 예측해야 되는 거지만은 구태 먼 미래를 예상하지 않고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면은, 그래서 오늘 이걸 보려고 하는데, 요즘 뭐 이게 현재 그러니까 이게 미래 성장주에 대한 그 두려움이나 불안감이 큰 사람, 예민한 사람들은 이게 불안해서 투자를 못하죠. 그죠? 망설이게 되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배당 투자, 현재 진행형인 배당 투자를 하면 되는데, 그 배당 투자마저도 주식에 대한 두려움으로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원금보장 IMA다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한 아주 편안한 주식 투자로 자꾸 자꾸 낮춰서 이렇게 상품을 개발해내는 거죠. 겁쟁이들을 위해서. 그래서 겁쟁이들을 위해서 고배당주를 하면 되는데, 이마저 위험하다고 겁이 나서 못하는 사람들, 주식이라면 아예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IMA 상품을 지금 개발해 가지고 이거를 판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마구 몰려들고 있다. 이만큼 이제 겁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인 거죠. 그죠? 은행에 돈을 넣어놓고 이자만 받아먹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불만스럽다. 이자가 너무 적게 준다. 근데 거기보다 한 1%만 더 준다 그래도 우르르 몰린다. 당연하지요. 왜 1% 더 주는데 3% 이자에 내가 묶어놓을 필요가 없죠. 전혀. 그죠? 근데 이것도 완전 공짜는 아니야. 1% 더 주는데 약간의 위험은 있다 이거죠. 그죠? 완전 뭐 원금 보장이라 하지만은 따지고 보면은 뭐 100% 원금 보장, 은행만큼 보장은 아니다. 이렇게 살짝 이제 뭐 밑에 주의사항을 읽어보세요. 이런 게 있어요. 어쨌든 간에 최대한 원금 보장을 하도록 하고 또 연 4%를 주기 위해서, 요거는 보장이 아닙니다. 연 4%는 <laughs> 목표 수익률이에요. 4% 원금 플러스 4% 보장, 이게 아니에요. 원금은 보장하고 목표가 4%다. <laughs> 그래서 증권사들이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뭐 뻔해요. 채권, 우량 채권 주르륵 대부분 사고 나머지 뭐 한 20, 30%나 뭐 많아야 한 50% 그만큼만 안 될 것 같아. 배당주 투자할 거예요. 배당주. 그래 채권 플러스 고배당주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삼성전자 같은 거 조금 섞고 뻔해요. 뻔할 뻔짜. 이렇게 해서 안전하다 해서 가급적 안전하게 안전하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니까 이 겁쟁이들이 많이 몰려서 지금 앞으로 지금 1호 우선 뭐 요건 충족시킨 한국금융지주 한국투자증권에서 1호 만들었는데 아마 이제 미래에셋이나 뭐 또 NH투자증권 빅5들이 삼성증권 빅5들이 줄줄이 이제 내년도 되면은 요건을 맞춰가지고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뭐 급히 이걸 살 필요 없어요. 한두 달 되면은 다 다른 5대 증권사 다 만들어서 팔 거니까. 그리고 또 안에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 따져봐야 아무 소용없어. 몰라. 누가 더 이거를 잘 해가지고 요 목표를 달성해낼지는 아무도 몰라. 그래서 이걸 보면 안타까워요. 저는. 이렇게 겁이 많은 사람들, 그 스키장에 가면 말이죠. 리프트 공포증 사람들이 많아요. 저 스키 설원을 신나게 달리면은 이 급수만큼 초보자들은 옐로우 코스, 중급자들은 뭐 그린 코스, 좀 고급자 상위 코스는 실버 코스, 골드 코스 뭐 이렇게 쭉쭉 단계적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우리 주식시장에서 고배당주 투자 뭐 또는 기술주 투자자들 이렇게 좋아하는 성향이 다르듯이 아주 리스크를 많이 감당하고 싶은 사람은 기술주 high risk high return을 선택하고 스키장도 비슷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게 가서 타면 돼. 어쨌든 슬로프를 내려오는 그 쾌감이 아주 스포츠로서 매우 겨울 스포츠로 최고야 이게. 근데 이걸 못해. 요 리프트를 겁이 나서 못 타가지고. 요 리프트가 요거 땅에서 살짝 떠 있는데 이거를 겁이 나서 못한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많아. 대부분이야. 이게 주식 투자 못하는 사람들이 배당 투자도 못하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 요거 못하는 공포증 환자들하고 비슷해요. 환자까지는 아니죠. 뭐 어쨌든 간에 겁쟁이들 <laughs> 범생이라 그래. 사회적으로 뭐 매우 모범하는 사람인데 위험한 걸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을 그저 안전한 책상 물림밖에 못하는 사람을 범생이라 그래. 범생이. 그래서 이런 거 하는 사람은 범생이들이야. 조금만 위험하면은 이 고배당, 더 좋은 고배당주들이 줄줄이 있는데 이걸 못해. 비교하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압도적으로 고배당주가 유리해요. 압도적으로. 왜냐? 여기는 목표가 4%지만 고배당주는 이미 4%, 5%를 줘요. 고정, 이미. 목표가 아니야, 이거는. 목표는 얼마? 10%, 20% 계속 올라가. 끝없이 올라가. 왜냐? 기업이 끝없이 성장하기 때문에. 그래서 보세요. 지금 이게 3년 전에 8,000원 하던 그때 샀으면 지금 배당 수익률이 얼마예요? 지금 이 19,000원의 배당 수익률이 5%라는 얘기인데 이 8,000원에 산 사람 배당 수익률이 얼마예요? 10%도 넘죠, 그죠? 이게 해마다 이렇게 막 계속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게 이거 비교가 되나? 이거 매년 5%, 매년 4% 목표가 내 투자금의 4%가 목표예요. 달성할지 안 할지 몰라. 보장은 원금만 보장해 주는 거야. 비교도 안 돼요. 아이고, 이게 뭐 계속 성장만 합니까? 추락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게 리프트 여기에 추락하면 어떡하냐. 스키장 리프트 사고가 뭐 1년에 한두 번 어쩌다가 나기도 합니다. 그죠? 반드시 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고가 나도, 리프트 사고가 나도 별로 큰 데미지가 없어. 사람이 뭐 죽거나 다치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어. 추위에 뭐 1시간 벌벌 떨고 매달려 있었다 이 정도지. 이런 것도 사고가 나도 별로 뭐 그렇게 위험할 거 없어요. 증권사가 뭐 사고가 났어, 손해 한 번 크게 났어, 많이 물어줘도 별로 뭐 영향이 없어요. 그 분산해가지고 뭐 손실 인식해버리면 되고, 그해 배당 조금 줄어들었다 하는 거 이 정도밖에 없어. 그게 비교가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증권사들은 이거 팔아가지고 또 여기 수수료 받아가지고 이익이 더 늘어나. 그죠? 그러면 증권사 이익이 더 늘어나서 배당 투자의 그 효과가 더 증가해. 또 매력이 더 커져. 그러니까 증권사에서 파는 요 상품, 증권사 이자 빼고 주는 이거 상품 사지 말고 증권사 주식 사세요. 증권사 주식. 이거 배당이 지금 5%지만은 내년도 후내년도 이익이 계속 늘어나고 증권사 계속 성장하면은 배당이 계속 늘어나잖아요. 이건 뭐 안타까워서 더 설명을 뭐 아무리 강조해도 뭐 지나치지도 않고 피곤하기만 해요. 너무나 안타깝죠. 이해를 잘 못하고 그런 망설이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거를, 그렇다고 해서 이거 이해도 못하고, 그렇게 한다면 덜커덩 사지는 마세요. 이걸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이 돼야. <laughs> 그러죠? 새로 우리 여기 방송에 들어오신 분들에게 조심스럽게 내가 조심스러웠어. 그걸 이해를 하고 판단하시라는 거지. 아, 그래요 하고 덜커덩 그런 상태로는 사면 안 돼요. 이거 지금 뭐 고소공포증 있는데 덜커덩 올라탔다가 잠깐만 덜커덩 중간에 출렁거리면은 놀라가 막 뛰어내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죠? 이해를 하시라는 거예요. 제 설명을 이해를 하시라는 거죠. 공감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래서 증권주 중에는 어느 게 더 좋아요? 그건 제가 모른다 그랬죠. 각각 장단점이 있고, 그래서 뭐 어떤 종목이 더 주가가 더 많이 오를 수도 있고, 뭐 모멘텀이 한 해 이익이 급증해 가지고 그게 3배, 4배 막 올라가고 이런 거 있어요. 그러나 그런 걸 맞출 수가 없어. 그러나 기본적으로 펀더멘탈하게 배당 정책이 좋고 안정적으로 이익을 꾸준히 잘 내고 또 대주주의 그 경영 기반이 아주 안정되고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해서 제가 NH투자증권 우선주가 제일 편하다고 뭐 그렇게 압축해 드리는 거고, 되게 비슷해요, 빅5들이. 그리고 은행도 지금 뭐 주가들이 많이 올라서 배당 수익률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죠? KB금융이 제일 좋은데 KB금융은 배당보다는 이제 자사주 매입 정책을 좀 더 치중해 가지고 주가의 관리를 많이 하겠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좀 떨어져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여전히 뭐 top pick입니다. 그리고 배당에 대해서 집중하자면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 지금 5%가 넘는 배당 수익률이잖아요. 그죠? 이것도 보세요. 꾸준히 성장하잖아. 이게 이익이 계속 늘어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9,000원에 샀던 사람은 지금 배당 수익률이 10%가 넘죠. 그죠? IMA에서 뭐 4% 주는 거, 그거 여기 샀다면은 지금 이거는 10% 받고 있는데 IMA는 올해도 4%를 목표 달성 위해서 열심히 뭐 사고 팔고 해야 되겠죠. 증권사에서. 이거 편안하잖아요. 중간에 출렁거리는 거 그거 뭐 리프트 탈 때 리프트 타고 땅에서 조금 떠서 가는 거 출렁거려도 담담하게 이렇게 가면 되죠. 그죠? 그러면서 슬로프는 점점 올라가잖아요. 리프트 타고 있으면 여러분 스키장 가서 리프트 한번 타보세요. 타고 있으면 그 비탈을 따라서 더 올라가는 그것만 해도 굉장히 재밌어. 편안하게 올라가잖아. 그죠? 조금 있으면 내려올 기쁨을 만끽하려고 올라간다. 이게 이렇듯이 이게 기업 성장도 계속 이렇게 슬로프로 올라가잖아요.
이런 게 있어야지. 이거 뭐 IMA 사놓고 매년 4% 주나 안 주나 이거 뭐 조바심 내고 있어. 그 뭐 있어 이거. 그래서 어떤 기업을 개별적으로 한 종목이 뭐 이게 모멘텀이 발생해서 주문을 수주를 받았다. 이 수주 받은 게 과연 이익이 있네. 뭐 마진이 얼마나 날 것인가. 그걸 가지고 미래에 계산해 보니까 뭐 도대체 내가 계산할 수가 없어. 그죠? 증권사 리포트 읽어보니까 아리송하다. 이렇게 아주 개별 기업을 평가하기는 개미 투자자들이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제일 쉬운 게 금융주예요. 이거는 종합이니까 전체 경제가 성장하고 안정적으로 꾸준히 대출이 늘어나고 거기서 이자가 발생하고 이렇게 하니까 기업 이익이 그동안에도 매년 매년 늘어나와 조금씩 조금씩 증가해 왔잖아요. 슬로프처럼 계속 올라왔단 말이에요. 거기 따라서 주가가 계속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익이 이렇게 받쳐줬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하기에 아주 쉽고 단순하단 말이에요. 금융주가. 그리고 고배당이고 이렇게 편안한 주식이 어디 있어. 코리아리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4.46%인데 아 5% 안 되네 이거는. 아 그래도 IMA 이거 4% 플러스 알파보다는 더 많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 그냥 고정이 아니라 계속 이익이 늘어나면서 계속 더 올려주죠. 그죠? 그러면 지금 이게 4,600원에 샀던 사람은 배당 수익률이 얼마지? 10%가 넘잖아. 그럼 내년에 이익이 늘어나서 배당금이 조금이라도 늘어나면은 배당 수익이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런 걸 이해를 하시고 한번 판단을 해 보시기 바래요. 이해도 안 되는데 아 그렇다고? 아 그렇게 덜컥 이거 뭐 권하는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닙니다. 예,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많아요. 앞으로 기회 있으면 계속해서 탐색해 나갈 거고 우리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고배당주는 이렇게 오늘 비교를 이렇게 적당한 비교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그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크리스마스 휴일 이후에 주말에 금요일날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